저 잔바리는 뭐야? 이거 발 아프겠군.
아, 더워. 엄마 에어컨 틀면 안 돼요? 더우면 고통받고 있어. 이 정도면 아직 에어컨 틀 정도는 아니야.
아니 이게 틀 정도가 아니면 언제 틀어야 되는 거예요? 지옥도 이렇게 안 덥겠다.
모리야, 망치 좀 가져와 줄래? 어? 뭐 하려고요? 벽에다 선풍기 좀 달게요. 에어컨도 못 트는데. 아유, 그럼 벽에 못자국 남잖아요. 됐어요. 이제 여름 곧 끝나니까 좀 참아요. 아니, 덥다 그러면 에어컨 틀 정도 아니라 그러고 선풍기 단다니까 여름 끝난다 그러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요? 아빠 여기요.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 에어컨 틀어요. 대신 낮에만이에요. 좋았어. 모리야, 그거 여기 내려놔. 네 엄마 에어컨 또 못 틀게 하면 못 박을라니까.
퇴근하고 시켜 먹을 치킨 수당까지 정확히 53만 2,500원 되시겠습니다.
이럴 수가 설마 했는데 쫄보도 맞구나.
누구시죠?
나야 나 천재 지니어스.
어라? 아까 승철 오빠 어디 갔대?
말도 안 돼.
어? 아, 얘 또 말없이 갔네. 맨날 이런다니까. 초라도 좀 치우고 가지. 저기 실례지만 그쪽 주변에서. 어? 뭐 하려고요? 벽에다 선풍기 좀 달게요. 에어컨도 못 트는데. 아유, 그럼 벽에 못자국 남잖아요.
운동.
됐어요. 이제 여름 곧 끝나니까 좀 참아요. 아니, 덥다 그러면 응? 아우, 이 야밤에 누구? 어? 들려 너 망치 들고 뭐해?
아, 망치를 침대 아래 두고 자면 장수한대서요.
그래? 근데 우리나라에 그런 미신이 있었나? 여보 냅둬요. 우리 들레가 엄마 아빠랑 오래 살고 싶나 봐요. 효녀야, 효녀. 응? 안녕하세요. 머리 친구구나. 이 새벽에 웬일이야. 우리 자는데. 그게 아, 무서워, 무서웠네.
대머리 역시 공범이었군.
아이씨.
꼼짝 말고 손에 든 거 당장 내려놔.
날짜 20년 2월 26일.
아니면 발포하겠다. 하나, 둘, 셋.
시간 새벽 1시 반? 오케이.
뭐야?
아, 진짜 됐네? 됐다, 빨리 가자. 쇼크였지만 사실 생각지 못했던 건 아니었어요. 안 그래도 숫자가 겨드랑이 서 있거든요. 네, 아주머니. 인터뷰하시는 거 봤어요. 이거 뭐하러 모자까지 이렇게 다 털어버리고 친구들이 다 봤던데. 아, 오늘 개강은 일찍 끝나서요. 네, 네, 그럼 끊을게요. 어? 설마 골든볼인가? 아, 저거 뭐야? 말도 안 돼. 이거 설마. I'll be back. 갔다 온 사이에 글쎄 어디 가셨는지 도무지 못 찾겠길래 무작정 기다렸어요. 아까 이쪽이 집 가는 길이라 하셨잖아요. 세상에, 짜요 호빵. 진숙씨 추울까봐 준비했는데 가시죠? 고마워요, 진선씨. 그거 알아요? 사실 나도 그쪽 계속 찾았다고요. 정말요? 우선 저녁 되니까 여기서 고기 좀 먹으면서 얘기해요. 또요? 아까 밥은 안 갈세요.
근데 다 소화기관이 좋아서 많이 먹어도 괜찮아요. 자, 이제 드셔봐요. 고마워요. 요 명이나물도 얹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드셔보니까 사람이 참 친절하고 선하네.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갑작스러웠을 텐데 같이 먹어줘서 저야 고맙죠. 전 진숙수라서 보였지만 경찰들이 신속하게 수색하며 포획을 앞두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마음껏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봐요. 나가도 된다잖아요. 빨리 갔다 올게요.
아, 내가 정말 그러면 모르야. 너가 돌려주지 이제
여기 가볼게요.
네.
갑자기 다 돌려줘요. 뭐야, 아무리 오빠가 아니면 자는 척 하겠어?
이 가방.
보세요.
이게 왜요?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이거 뭐 안 들어있어?
민물이 너!
어떻게 경찰 대답하자마자 장난기를 하냐? 진짜 못됐다.
나 연기 아니라고 진짜 살짝 졸았다고.
살짝 쫄은 거겠지. 근데 뭐냐? 경찰은커녕 사람도 하나 안 보이네.
야, 너 설마 겨우 이런 걸로 무서워하는 거야?
오, 오빤 괜찮은가 보지? 의외네. 의외는 개뿔. 잠깐이나마 기대한 내가 바보지.
조용히 해라. 나 원래 고양이 무서워하거든.
이번엔 낙엽도 무섭냐? 기준 어떻게 걸어다닌대?
피해서 걸어다니는데 어쩔래?
아, 난 음악이나 들으면서 가야겠다. 어? 뭔 듣도 보도 못한 노래가 차트 1등이냐?
야비하게 차트 조작하는 거지 뭐. 본인들은 아니라 하겠지만.
아, 마치 잘한 척해놓고 아니라고 한 오빠처럼?
아니 너 진짜?
아, 어디가? 이거 변기돌이야! 야,